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저는 마흔 살 남자입니다. 아내와 십 년 동안 결혼하고 딸 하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딸을 먹여 살리려면 열심히 일을 해야 한다고 하니까 상무님은 그런 제 말에 허허 웃으시면서 그렇게 살다가 저만 손해를 본다고 하시면서 조언을 해주셨어요. 저는 그렇게 살아도 좋으니 그냥 와이프와 딸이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말하니까 상무님이 저를 보며 혀를 차시더라고요. 방금 말했듯이 저는 결혼을 한 유부남입니다. 집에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두 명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대학 시절부터 좋아해서 캠퍼스 커플로 무려 이 년을 사귀고 졸업한 후에도 그 사랑을 꾸준히 지켜나가 연애 사 년 만에 결혼을 한 아내이고요. 두 번째는 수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생기지 않다가 하늘에서 저희의 노력을 아시고 들어주셨는지 저희에게 와서 제 봄을 이어가는 여덟 살짜리 딸이 있습니다. 와이프는 결혼을 하고 나서부터 시댁에도 잘 보이고 싶다고 홀로 지내시는 아버지를 저희가 사는 아파트 주변으로 모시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와이프에게 너무 고마워서 안아주며 자기 같은 와이프는 없을 거라며 몇 번이고 고맙다고 말했어요. 제 와이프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옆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 저희 아버지께 먹을 반찬을 만들어서 가져다 주고 있어요. 착해도 너무 착한 우리 와이프 때문에 아버지께서 너무 노년에 행복하게 지내셔서 기분이 좋네요. 제가 집에 돌아와서 와이프가 챙겨준 밥을 먹고 잠자리에 들려고 침대로 걸어가는 중에 우연히 침대 옆에 무슨 약이 있는 걸 제가 보게 되었어요. 와이프가 아픈데도 없어 보였는데 무슨 약이지 하고 와이프에게 물어봤는데 얼굴이 많이 당황한 듯 제 손에 들은 약판을 뺏어서 부엌 싱크대 위서랍에 넣었어요. 어디 아프냐고 물어도 아니라고 그냥 영양제라고 해서 일단 알았다고 했지만 조금 수상해서 회사에서 인터넷으로 약의 기능에 찾아보았어요. 그런데 이상한 게 그 약이 피임약이었어요. 저는 요즘 와이프가 피임약을 먹을 일이 없는데 왜 갑자기 피임약을 먹는 거지? 하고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혹시 아내가 저 몰래 다른 남자를 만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카드 내역을 조회해보았는데 별로 특별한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계속 와이프한테는 모른 척하기로 했어요. 그러다가 회사에서 업무를 마치고 나서 오후 두 시쯤에 집으로 퇴근을 할 수 있는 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와이프와 같이 영화를 보기 위해 집으로 갔어요. 차에서 내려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으로 갔는데 와이프가 없었어요. 이 시간에 어디나 갈 곳이 없는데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전화를 걸었는데 핸드폰 벨소리가 소파에서 나는 거였어요. 저는 이 사람이 핸드폰도 두고 어딜 간 거야 하면서 아버지는 오늘 뭐 하시는지 궁금해서 아버지한테 전화를 했는데 아버지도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이지 하고 아버지 집에 가봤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집 문 앞에 다가갔을 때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비밀번호를 누르고 살며시 문을 열고 들어갔고 문이 채 닫히지 않은 안방을 엿보았어요. 그 광경을 보자마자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와이프와 저를 낳아주신 아버지가 함께 있었던 거죠. 저는 순간적으로 힘이 빠져서 손에 쥐고 있던 핸드폰을 떨어뜨렸고 그 순간 그 두 사람은 제가 서 있는 문 쪽으로 쳐다보고는 기겁을 하며 방구석으로 숨더라고요. 저는 방문을 열고 들어가 제 와이프를 쳐다보며 지금 이게 무슨 일이냐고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오르는 화를 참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와이프는 눈물을 흘리면서 바닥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분노한 눈으로 쳐다보면서 노려보자 아버지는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면서 며느리는 잘못한 거 없다고 하면서 무릎을 꿇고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일단 그 방에서 나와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화가 너무 치밀어 올라서 의자며 그릇이며 장식장이며 모든 손에 잡히는 것은 다 때려 부시고 집어 던졌습니다. 저를 따라 집으로 돌아온 와이프가 저를 붙잡고 매달리며 잘못했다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어요. 그 순간 유치원에서 돌아온 제 딸이 이런 저와 엄마를 보고 놀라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 딸이 우는 소리에 억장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늦게까지 일을 해서 돈을 벌어오면 와이프와 딸을 위해서 밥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그렇게 믿었던 와이프가 그것도 나를 낳아준 아버지와 불륜을 저지르다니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저는 일단 우는 딸아이를 방으로 데리고 가서 재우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방을 나와서 거실에 무릎을 꿇고 비스듬히 앉아있는 와이프를 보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와이프는 자신이 잘못했다고 하면서 그렇지만 딸에게는 엄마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구질구질하게 매달리는데 정말 꼴도 보기 싫어서 집을 나와 다시 회사로 갔습니다. 제가 그렇게 만만해서 그냥 화가 나도 다 참아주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숨겨왔을 겁니다. 제가 결혼을 하고 지금까지 와이프에게 거의 화를 낸 적이 손에 꼽을 정도로 없고 그냥 거의 다 제가 와이프 말에 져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와이프가 저를 그냥 돈만 벌어다 주는 기계로 생각하고 남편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한 저는 다음날 회사에서 퇴근을 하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와이프는 한숨도 못 잤는지 거실 바닥에 앉아 소파에 기대고 있었습니다. 저는 물을 한 모금 마시며 와이프에게 얼마나 됐냐고 물었습니다. 내 아버지와 그따위 짓을 하면서 나를 쓰레기 취급한 게 얼마나 됐냐고 물었습니다. 와이프는 아버지와 실수를 저지른 건 정말 그때뿐이라고 그 전에는 그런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를 속이고 그렇게 다른 남자도 아니고 내 아버지랑 바람을 피운 여자인데 믿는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와이프에게 집 명의며 카드 그리고 차 등 모든 것을 다 제 명의로 바꾼다고 말했고 와이프에게 생활비를 줄 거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와서 돈이 무슨 소용이냐고 하지만 이렇게라도 아니 뭐라도 와이프에게 복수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지방으로 이사를 갈 거라고 하며 아버지와의 그 어떤 연결고리도 다 끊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와이프가 보고 있는 앞에서 아버지에게 전화를 해서 더 이상 얼굴 볼 일 없을 거라고, 죽어도 장례식 치를 때에도 얼굴 비칠 일 없을 거라고 하고는 끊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고급스러운 아파트 단지에서 녹이 슬어 있고 더러운 때가 묻은 주택단지로 이사를 갔습니다. 사실 제 꿈은 이런 주택에 와이프와 딸과 오순도순 노년을 맞이하고 싶었는데 와이프는 이런 제 꿈이 너무 싫다고 하던 게 기억이 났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지금 불륜을 저지르고 제게 할 말이 없으니 이런 데로 이사를 가도 불평불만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한 달에 삼십만 원의 생활비를 주고 먹을 것과 생필품을 사도록 하게 하였습니다. 이미 다른 남자와 불륜을 저지른 여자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바람을 필 수 있는 여자입니다. 돈을 있는 대로 적게 주고 어디 나가 놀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최대 삼십만 원을 준 겁니다. 가장 불쌍한 사람은 제 딸이었습니다. 불륜이나 저지르는 엄마를 따라서 저와 함께 지방에 내려와 친구들을 모두 잃고 혼자 덩그러니 유치원에 가야 해서 딸만 보면 눈물이 났지만 그래도 저 여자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는 딸도 조금 희생이 필요했습니다. 와이프도 자기 딸이 이런 지방에서 허접하게 유치원에 다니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지 매일 딸이 유치원에 가고 나면 식탁에 앉아 울어서 저녁에 들어와 보면 눈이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이사를 와서 거의 한 달이 다 됐을 무렵 아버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안 받으니까 계속 하셔서 어쩔 수 없이 받아서 왜 전화를 했냐고 물어보니 자신이 잘못했다고 자기가 죽을 죄인이라고 하시면서 우셨습니다. 저는 그런 소리조차 듣기 싫다고 그런 소리 할 거면 끊겠다고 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제 부모이기 이전에 제 와이프와 바람을 피고 불륜을 저질렀는데도 제게 전화를 해서 잘못했다고 할 용기가 있었나 봅니다. 저는 전화번호를 바꾸고 아버지 전화번호를 차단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버지와의 연을 끊고 불륜을 저지른 와이프와 함께 억지로 살고 있습니다. 딸을 위해서 억지로 같이 살지만 정말 하루하루가 죽을 맛입니다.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마음 같아서는 당장 이혼하고 살면 숨통이 좀 트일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